안녕하세요. 오마이베란다. 퇴근하고 다육 이야기 나누고 싶어서 카메라를 거실 앞 걸이대 앞에 켰습니다. 기온이 얼마나 뚝 떨어졌는지 오늘 어제처럼 옷 입었다가는 감기 걸리기 딱 좋은, 어, 추웠어요. 추워가지고 사무실에서는 난로도 키, 켜고 있었고요. 와, 일단 오늘 아침 밤새 내린 비를 흠뻑 맞은 걸이대 다육이들 아침에 얼마나 이쁘든지. 어? 야, 아침에 제가 서울로, 서울로 갈 일이 있어가지고 일찍 나가느라고 물 털어줄 새도 없었고 비도 오고 있었던 상황이라 아직 낮 동안도 이 다육이들, 특히 창들 이 안에 물들이 마르지 않은 채로 있었네요. 밤새 사실 마를 것 같은데 그래도 카메라 안에서 게으른 다육엄마 아이들 물도 안 털어주고 그랬냐고 하실 것 같아서 일단 털어봅니다. 이야, 제가 새다육이 구입 브레이크를 좀 걸 건가 봐요. 걸어야 할까 봐요 라고 말씀을 드리니 많은 분들이 큰일 났어요. 저 너무 드렸어요. 주체가 안 돼요. 이제 베란다가 터지려고 하고 저도 좀 줄여야 할까 봐요 해주시는 분들이 제법 많으셨고 동의해 주시고 공감해 주셨어요. 그래서 오베다는 다부지게 또 마음을 먹죠. 정말 내가 영, 그 영상에서만 다육이 좀 덜 들이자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한동안 오월, 유월, 칠월 하절기만이라도, 하절기만이라도 새 다육이 들이는 걸 많이 자제를 해야겠다. 물론 개중에 가끔 또 한 개, 또 한 개, 아주 가끔 한 개씩은 드려도 될 것 같은데 이거 푹푹 바구니에 푹푹 담고 세트 구매 척척하고 하는 건 정말 참고 참고 가을까지 한번 지나가 봐야겠다 이런 다짐들을 하고 저의 다짐을 담, 그 영상 안에 담다 보면 그래 나도 따라 해볼래. 야 오베다 너가 어, 좀 자중하면 나도 좀 자중할 수 있을 것 같아. 나도 용기를 내볼래. 나도 <laughs> 아이고 금연을 하자는 것도 아니고 금주를 하자는 것도 아니고 다육이가 차고 넘치는데 지금 차고 넘치니까 좀 덜 사자. 아니 얼마간만 사지 말아 보자. 그 얘기 하는 거죠. 우리가 다육이가 없는데 없는데 참자는 게 아니라 너무 차고 넘쳐요. 베란다건 걸이대건 키핑장이건 저는 또 창틀에도 두 개 사단 선반 두 개 가득 들어 있어 가지고 너무 많은 거죠.
오늘, 어, 이 시간에 사실 문 딱 열면서 이렇게 오프닝을 하려고 했어요. 영수야 밥 먹어라. 된장찌개 보글보글 끓고 있고, 어, 국물 맛이 끝내줘요. 그 광고가 생각이 나더라고요. 집에 들었으면 누가 보글보글 끓는 찌개 차려주면서 차려놓은 밥을 받고 싶은 그런 날이었어요. 하루 종일 콧물이 너무 나고요. 어, 뭔가 사인이 안 좋은 거죠. 이게 감기인 건지 단순한 알러지 비염인 건지 몰라도 몸이 힘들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퇴근하고 집에 가면 누군가 따뜻한 밥상을 차려주면 좋겠다 그러면서 퇴근하고, 그러니까 그게 생각이 나대요. 영수야 밥 먹어라. <laughs> 지금 제가 창틀 앞에 서서 이렇게 두름, 두리번 거리는데 앞에 누군가가 지나가는 것 같아 가지고 밥은 밥솥에 앉혔어요. 제가 먹고 싶은 찰밥 두 컵을 밥솥에 앉혀서, 찰밥이면 또 반찬이 좀 부실해도 먹을 수 있으니까 앉히고, 남편은 늦게 들어올 것 같고 낮과 밤이 바뀐 아들은 한잠 자고 있는데 곧 깨겠죠. 알바하러 가야 되는 아들 밥도 차려주고 해야 돼서 다육이 이야기 이제 해볼게요. <laughs> 제가 이 그 지금 카메라를 딱 켜니까 자동으로 후레쉬가 켜졌는데, 후레쉬 켜지지 않는 자연광으로 봤으면 더 예쁜 얼굴이 잘 드러날 것 같은데 후레쉬가 켜져 가지고 뭐가 좀 빛감이나 이런 게 좀 이상하죠. 지금 누다 꺼내 놓고, 어, 빗물로 첫물을 먹었어요. 해리왓슨 잎꽂이는 베란다 밭에 심어줬고요. 어, 해리왓슨 주신 구독자님께서 이거 잘 잎꽂이 늘려가지고 나한테도 좀 나눠주렴 하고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제가 잘 키워가지고 또다시 오신 분께 다시 새끼 쳐서 보내드리려고 예쁘게 키워볼 참입니다. 저의 걸이대 수연은 정말 이쁘죠. 아, 볼 때마다 한 다발의 꽃, 꽃을 선물 받은 것 같고, 예쁜 식탁에 올려놓으면 예쁜 꽃이 빨간 장미꽃 한 다발이 꽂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줄 것 같은 수연입니다. 요 화제 적심하고 새싹들이 비 맞고 더 뽀글뽀글 올라와서 저 빨간 긴 잎장들 밑으로 이 새순들 보세요. 아우, 환상적인 새싹들, 화제 부자가 될 것 같습니다. 화제. 그 다음에 이쪽 아이들은 물 못 먹고 덴트라잼, 덴트라잼을 제가 흙을 거의 마사 구십 퍼센트로 해가지고 물을 주니까 금방 줄줄줄 아래로 새버리더라고요. 제가 베란다에서 키워보려고 마사 비율을 높였더니 물을 거의 저장을 못하는데 빗물을 오랫동안 맞았으니까 지금 클 성장의 동력은 얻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
저 끝으로 카메라에서 먼 아이들은 아무래도 소홀한데요. 아, 요 핑크팁스, 핑크팁스 걸이대에서 좀 옷자란 듯한 저 잎사귀가 조금 차분해지길 바라면서 데리고 나왔습니다. 이렇게 어, 새다육이 사는 것 절제를 독려하면서 독려해 드려야 될 것 같아서, 오늘 사셨으면 또 오늘부터라도, 또 내일 모레 주말인데요. 혹시 사시게 된다면 딱 한 개만. 지금 전제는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께 드리는 내용이 아니고, 우리 다 한 일 년 이상씩 다육이 구입하고 들여서 많으시면, 그리고 저의 이런 좀 절제하고 자제하고 참자라는 것이 동의가 되고, 어, 필요하신 분만 들으시면 되는 거지 모두 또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답니다. 오베다는 지금 차고 넘쳤고, 오베다의 환경에서는 하절기에 새로운 다육이 오면 이쁘게 키우기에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요 시기는 좀 잘 넘어가 보자, 잘 견뎌보자 라고 생각하면서 드리는 말씀이니, 이제 시작하시거나 공간이 넉넉하시거나 환경이 좋으신 분들은 패스 하셔도 되십니다. 점점 어두워지고 있고요. 혹시 저희 쿠쿠 밥솥이 칙칙칙칙 하는 소리가 들리나요? 곧 밥이 될 것 같습니다. 맛있는 저녁 먹고 또 힘내 볼게요. 또 여러분들 다육생활을 저는 매일매일 응원 드리고요. 또 저랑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. 또 뵙겠습니다.